어, 그러면 루루 모자를 다른 인형에다가도 쓸 수 있나요?
아, 저, 저, 제가 한번 써볼게요, 그러면.
아,
와, 귀여워.
너무 작다.
파리.
아, 귀여워요.
와, かわいい.
귀여워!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어요. 자, 가봅시다. 쌀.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해보겠습니다.
네.
코스튬 인형입니다. 어, 티셔츠를 입혀주셨습니다.
오! 뭐라 써 있는 거예요?
하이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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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이고요.
그러면 히쿤 목소리 내면서 인형극, 인형놀이 한번 해줄 수 있나요?
알겠습니다.
네. 네, 시작.
안녕하세요, 히쿤입니다.
히쿤 안녕.
잘해.
오늘은 새로운, 새로운 티셔츠를 입어봤습니다.
안녕. 네.
여러분 잘 부탁드릴게요.
아, 귀여워요. 아, 잘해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귀여워. 네, 문, 무난하게 하고 가보겠습니다. 네.
가시죠.
네, 안녕하세요. 저는 트레저의 도영이고요. 오늘 트루즈와 함께하러 어, 왔습니다. 자, 제가 오늘 소개할 제품은 키링과 배지 세트입니다.
귀엽다.
자, 여기 키링 세트입니다.
네, 솜.
거꾸로 하면
제 키링에는 이제 이런 솜이의 이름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여기 하트, 제가 만든 하트입니다.
반대로 하면? 반대로 하면?
반대로 하면 이제 이렇게 됩니다.
솜대가루 송이네요.
솜대가루 송이다.
네, 하트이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귀여운 우리 솜이.
우와, 우와, 날개 봐, 날개 봐.
날개도 있어요.
도영 씨도 혹시 등에 날개 있나요? 보여주세요.
도영이도 있어요.
오늘은 빼고 왔는데
우리 도영이 네. 하늘에서 떨어졌잖아요.
그렇습니다. 이렇게 귀여운 키링 있고
뭐 어디에 쓸 수 있을까요?
여기 이런 부분 있죠, 여러분.
네.
또 벨트 차는 부분에 이렇게 껴가지고.
오, 어, 진짜 괜찮은데?
색 조합이 딱 맞습니다. 여기 보면 반반 있잖아요, 저희가.
아,
밸런스가 아마 좋지 않을까.
밸런스.
컬러 밸런스가 좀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킬링, 아, 키링이고요. 다음은 배지입니다, 여러분. 솜 and 하트. 하트. 네, 제가 이제 이건 아이디어를 내봤고요. 아, 이것도 약간 비하인드를 마, 말씀드리자면.
아, 그거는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그렇습니다. 이 비하인드, 비하인드가 뭐냐면 제가 이제 제 사인에도 그날의 기분을 좀 그리거든요, 제가. 제 하트 안에도 제 표정들을 넣은 거예요.
오, 근데 저도 그래요. 그 약간 일기 대신해서 그날 하루에 그거를 저도 표정으로 그리거든요, 그림.
그래서 표정으로 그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약간 거기서 영감 받아서 제가 하트에 넣었어요.
음.
그래서 이런 거는 솔직히 특히 위에 옷도 괜찮은데 솔직히 말해서 저는 바지도 괜찮아요.
아, 바지 좋죠.
특히 옆에.
도영이가 브로치 실제로 바지에다가 많이 차잖아요.
네, 바지도 좋아해요, 제가.
머리 핀으로도 괜찮겠네요.
아, 머리핀 보여드릴까요?
아, 괜찮아요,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루토님!
자, 루토입니다.
루토 사원.
어, 이제 제가 설명하는 거는요, 이제 코스튬 인형입니다.
아니, 벙거지 썼어.
에이스? 에이스?
에이스다. 원피스 에이스.
잘 어울려요.
근데 아마 이게 지금 만지는 거, 그 만져봤더니요, 이게 벗길 수가 있어요.
어, 뭐야?
귀여워.
벗길 수가 있고 씌울 수도 있는.
어, 그러면 루루 모자를 다른 인형에다가도 쓸 수 있나요?
아, 저, 저, 제가 한번 써볼게요, 그러면.
아, 귀여워.
너무 작다.
파이.
아, 귀여워요.
와, かわいい. 귀여워. 화내지 마시고요. 네.
그리고 이제 머리띠입니다.
오, 우와, 장미.
그리고 이제 뗐다가 붙일 수도 있고요. 네, 그래서 막 이렇게 트루즈 인형들 이제 끼워 주실 수가 있고, 이제 이거 쓰실 때 이제 세, 세수를 할 때 한번 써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어떻게 써요?
아무튼 이게 앞머리 싹 다 넘겨서 세수를 한번 하고 이제 딱 하는 그런 마인드가 될 것 같습니다. 끝입니다.
최고야, 루토.
잠시만요.
아, 정우네요.
볼케부피.
자, 일단 일단 코스튬 인형부터 보자면
뭐예요?
모자죠?
우리 정우처럼 모자가 안 어울리네요, 참.
<laughs> 모자인데 원래 근데 저도 모자가 잘 안 어울리는 편이긴 하지만 우비도 살짝 예.
벗길 수 있어? 어, 벗기네.
아니 이렇게 그냥 스냅백으로 오! 이렇게 해도 귀엽고 뭐 이렇게 아니 이렇게 해가지고 좀 래퍼 느낌으로 해서
어. 에이. 모, 모자에 뭐라 써져 있어요?
모자에 우피. 그러니까 우피 거다.
구멍이 뚫려 있네요.
구멍이 이제 뭐냐면 이 귀를 이렇게 뺄 수가 있는
아. 디테일이 좋다.
귀를 빼버려가지고
너무 뺀다. 너무 빼.
그 다음에는 크로스백 파우치인데요. 그냥 이렇게 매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네.
뭐를 넣을 수 있어요?
여기 안에 뭐 네, 에어팟이나 뭐 지갑이라던가 뭐 그럼 넣고 싶은 거 그냥
에어팟.
아, 네, 뭐.
네, 넣으셔가지고 편하게 이렇게 크로스백.
아, 야, 좋아요.
이게 또 중요한 점이 여기서 하나 있어요.
네.
이게 크로스백으로도 들고 다닐 수 있지만 그냥 집에서 쓰고 싶다. 크로스백 괜찮다.
아,
뺀다. 그냥 파우치로.
옵티머스 프라임 마냥?
이거 키링이랑 붙여가지고 여기다 달고 다녀도 되겠네요. 제가 평소 하는 것처럼.
그래가지고 <laughs> 이렇게 해서 네, 쓰면 될 것 같아요.
예!
여행으로도 가져갈 수 있고. 음.
할게, 할게, 할게요.
가자.
안녕하세요. 와우.
잘생겼어요.
감사합니다.
네.
제가 오늘 눈을 포기했는데 아무튼 잘 해볼게요.
머리띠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아, 예, 예.
네.
한번 써볼까요?
어, 하트 귀엽다.
아이 귀여워.
아이, 귀여워.
귀여워.
너무 귀여워요.
아, 감사합니다. 뭐 머리띠는 뭐 제가 파란색 하트를 또 제가 맨날 이렇게 했거든요. 그 위버스에서 게시물 올릴 때 제가 그렸어요, 맨날.
무슨 의미가 있나요?
그냥 파란색 하트를 좋아해서.
오.
네.
그다음 그다음은요? 포동 이거 있잖아요.
이게 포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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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하트 이렇게 세 개.
와우. 바지에 한번 파란색 하트 해볼까요?
바지요?
아.
뭐 그렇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정말 귀여워요.
감사합니다.
훈이 형.
자, 마지막이죠. 마지막인 만큼 제가 꼭 소개를 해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요.
어머, 까까옷이에요, 까까옷.
뭐 물론 이렇게 친구들처럼 뭐 장미, 네, 뭐 키링, 백 파우치, 뭐 정도 제 물건은 이 정도가 있고요. 그리고 오늘 가장 중요한 티셔츠들이 있는데 이제 이틀 뒤에 엠카 의상인 거예요. 저희 네, 엠카 때 이제 크롭 네, 네네.
아, 진짜요? 아, 센세이셔널하네요.
앞면은 아무것도 없지만 뒷면에는 멤버들이 열심히 그려준 그림이 있어요.
다른 티셔츠에는 뭐가 있을까요?
아.
다음 티셔츠는
아, 이거는
와, 저거 뭐냐?
이분도 큰 실수하셨는데요. 아, 잠시만요.
라우, 라우 뭐 우산이야? 야, 라우 우산이야, 우산.
아, 이건 아니잖아. 이래놓고.
야, 사자라고 이게? 대요?
너무 너무 다르다. 너무 달라.
아, 근데 굉장히 멤버들의 그런 아이덴티티도 확실하게 많이 많이 들어가 있어서 뭐 축구공, 뭐 나무, 뭐 장미, 뭐 기타 뭐 이렇게 많이 있는데, 그래서 이 티셔츠의 코디를 제안을 해드릴 건데, 좀 이제 뒤가 패턴이 많잖아요. 디테일이 많잖아요. 저는 뭐 이렇게 플레어진을 좋아하는데요. 뭐 플레어진 그냥 청바지에다가 그냥 앞에 이렇게 간단하게 이렇게 입고 다니고, 내 등을 보이면은 이제 범상치 않은 사람인 거를. <laughs> 네. 네. 어, 그 한 명 피팅 모델 해보실래요? 사이가 사이즈 맞으니까 한번 뒷면만. 앞면이 이래요. 앞에 보면은 앞에 보면 이 분, 이런 분위기. 뒤에 돌아보실게요. 잠시만요. 네, 뒷면이 이렇습니다. 뭐 이런 느낌?
어. 오케이!
오케이, 까지입니다.
까지였습니다.
자, 그래서 어떠세요?
예.
오늘 이제 우리가 만든 디자인으로 브리핑을 해봤는데 내가 마음에 드는 아이템 혹은 내가 누구 건 진짜 마음에 들었다, 탐난다 하는 게 있을까요?
지훈이 친구의 이런 이 배지 있잖아요. 일상에서도 많이 사용할 것 같지 않나요? 정말 음. 잘 나와가지고.
근데 뭔가 진짜 팬분들과 저희가 뭔가 콘서트나 뭔가 저희 앵콜 의상으로도 뭔가 사용할 수 있는 부분들이 많고 실생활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 정말 다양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그런 것 같습니다.
아, 진짜 고생 많으셨습니다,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
예, 우리 이제 팬분들 좋아해 주시길 바라는 그 마음만 기도하면서 기다려 봅시다, 여러분. 네. 여러분, 그리고 저희 만날 때마다 가져와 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뭐 음방, 뭐 콘서트가 됐든 어디든 가져와 주시면 저희 너무 감사하고 뿌듯할 것 같으니까 그때 우리 또 만나 뵙도록 하죠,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퇴근합시다!
퇴근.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지.